언제나 정성껏 시공하는 동아자동차 유리입니다. 오늘 만나보실 차량은 BMW 오공삼디입니다. 이번에 교체하게 될 차량입니다. 고객님께서 고속도로 주행 중 날라오는 돌에 맞아 전면 유리가 파손되어 저희 동아자동차 유리에 의뢰해 주셨습니다. 고객님께서 저희 동아자동차 유리에 의뢰해 주시면서 썬팅도 함께하길 원하셔서 김해 언더독에서 썬팅과 유리교체 작업을 함께 진행하였습니다. 이번 차량의 유리 사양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정품 유리에 레인 센서, 차선 이탈 센서, 에이치유디가 들어가 있습니다. 세부 설명은 영상을 일시정지 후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동아자동차 유리에선 깔끔한 시공을 우선시하기 때문에 작업 시 차체에 손상이 가는 걸 방지하고자 작업을 시작하기 전 마스킹 작업을 합니다. 마스킹이 끝난 뒤 차체와 유리를 분리하기 전 차 내부에서 부착되어 있는 레인 센서, 차선 이탈 센서 등 각종 부품들을 탈착합니다. 탈착한 부품들은 새 유리로 장착한 후에 원래의 위치에 정확하게 장착될 것입니다. 차 외부에서는 와이퍼암, 카울 커버, 기둥 몰딩 등을 탈착하면 유리 교체를 위한 준비 작업은 끝이 납니다. 물품 탈착이 끝났으면 작업 준비는 끝입니다. 차체와 유리를 고정하고 있던 실리콘을 전용 칼로 자른 뒤 유리와 차체를 분리합니다. 분리 후 실리콘을 도포한 뒤 유리를 붙이고 차 내부 외부에서 탈착했던 물품들을 다시 부착하면 작업은 끝이 납니다. 이상으로 언제나 혼을 담아 정성껏 시공하는 동아자동차 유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